폐박스를 주웠어요. 이걸로 공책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너무 예쁘잖아요? 이거랑 있죠. 요거 색깔 너무 산뜻해서 실은 파란색을 쓰면 될 것 같은데 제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본격 쓰레기로 광명찾기. 박스 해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잘라서 요게 한 판이라서 요거만큼 잘릴 거예요. 앞뒤로 이렇게 더미를 만들고 뚜껑을 박스로 할 거예요. 모든 과정을 생략하고 노트를 완성했습니다. <laughs> Single section binding이라는 걸로 완성했고요. 더미는 세 더미라서 앞뒤로 다르게 완성!